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란입니다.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는 것 같은데요. 이것도 그냥 브이로그가 아니라 diet 브이로그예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오십 킬로그램에서 막 사십칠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요요도 오고 살도 다시 찌고 해가지고 오십팔 킬로그램까지 올랐다가 와 진짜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된다. 어떻게 십 킬로그램가 찌지? 이 생각으로 다시 다이어트를 결심을 하고 다시 오십일 킬로그램로 내려온 상태예요. 그래서 저는 사십칠 킬로그램까지 항상 뺐었는데 조금 더 살을 빼봐야겠다 싶어가지고 보통에서 마름까지 가는 컨텐츠를 계속해서 촬영을 할 예정이고요. 이 영상은 저의 하루를 담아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촬영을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내일 하루 영상을 찍을 거고요. 지금은 저녁이에요. 그래서 제가 diet 제품을 바꿔봤는데 소개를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저녁부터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이번 다이어트는 짠! 룰더핏 에스컷 액티브 다이어트 이 제품과 함께 할 건데 이 제품은 제가 옛날에도 소개를 한 적이 있을 정도로 제가 이 년 전, 삼 년 전에도 먹었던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식약처에서 건강기능식품으로 기능성을 인증받은 제품이고요. 저는 이게 정말 좋은 게 하루에 한 포, 딱 하루에 한 포만 먹으면 돼가지고 섭취가 엄청 간편한데 혈당, 체지방, 탄수화물 요거를 다 컷해주는 건강기능식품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체지방 감소에 조금 도움을 받고자 이 제품과 함께 다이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은 하던 대로, 그리고 식단도 굶지 않고 적당히 먹으면서 할 예정입니다. 제가 요즘 회사 생활하고 일도 너무 바쁘다 보니까 밥도 막 제대로 못 챙겨 먹고 그래서 살이 찌게 됐는데 이럴 때마다 볶음밥을 소분해가지고 얼려놓으면은 조금 그래도 식단하기가 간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볶음밥을 만들 거예요. 볶음밥 소스는 저당 굴소스 그리고 후추 요것만 쓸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게 밥이 테라큐민 강황밥이거든요. 이게 소화기에 엄청 좋다고 해서 이거 넣어서 밥을 했습니다. 이걸로 볶음밥 할 거예요. 이게 비주얼이 조금 그렇지만 진짜 맛있어요. 밥이 노란색이라서 좀 더 뭔가 맛있어 보일 때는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굴소스를 섞으니까 색깔이 조금 애매해지긴 했어요. 아직 룰더핏을 안 먹어서 요거 먹고 밥을 먹을 거예요.
이거 에스컷 다이어트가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하는 거를 억제시켜줘가지고 체지방 감소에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바나바잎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식후 혈당 내리는 데도 도움이 돼서 저는 밥 먹기 전에 먹습니다. 보통 하루에 한 끼 정도 일반식을 먹는데 그 전에 먹어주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영양소나 비타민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들어있어서 diet 할 때 되게 다양하게 못 챙겨 먹잖아요. 그럴 때 한 포 먹어주면은 그런 것도 보충이 되니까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다이어트 보조제는 무조건 맛이 먼저다 이랬는데 이거는 사실 알약이라 맛도 안 나고 하루에 한 포여서 엄청 간편하고 하루에 막 두세 번씩 챙겨 먹어야 되는 것들은 계속 막 신경 써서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만약에 밖에서 약속이 있었다 그러면 그냥 집에 와서 한 포 먹어주면 되고 아니면 약속 가기 전에 한 포 먹어주고 가면 되고 이래가지고 엄청 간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회사 회식 있거나 이럴 때도 이거 한 포만 있으면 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올리브영에도 입점이 되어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이백만 포 이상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런 다이어트 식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올리브영 일 위라고 하니까 더 믿음직스럽고 다이어터 분들이나 유지어터 분들이 하루에 한 포씩 챙겨 다니면서 먹으면 엄청 좋을 것 같아서 엄청 추천드려요. 이거는 방금 했는데 소분해놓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전자레인지만 돌리면은 그냥 똑같더라고요, 맛이. 그래서 냉장고를 좀 털려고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했는데 맛있네요, 생각보다. 저당 굴소스도 딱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딱 다 썼고, 그리고 감자, 버섯, 양배추, 양파, 파 이렇게 들어가고 밥만 들어갔어요. 사실은 계란도 넣어서 계란 야채볶음밥을 해야겠다 했는데 하다 보니 까먹어버렸어요. 그러면 이렇게 먹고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일 봐요. Good morning. 저는 이제 출근할 준비를 다 했고요. 짠! 모닝 사과. 땅콩버터랑 사과 조합은 요즘 국룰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아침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먹으면 약간 단짠단짠이라 해야 되나? 처음에는 이게 무슨 조합이야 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제가 요즘 인비절라인 교정 중이어서 먹을 때 말고 계속 교정기를 끼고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를 뺐을 때 다 먹어야겠다 이런 마인드가 생겨가지고 점점 더 약간 이 교정기 끼면은 다 살이 빠진다고 했는데 저는 오히려 살이 찌는 거예요. 이걸 끼고 있을 때는 어차피 안 먹으니까 안 찌겠지 하고 뺐을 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분명 빠진다고 했는데 전 안 빠지더라고요.
땅콩버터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거는 큐변 화이트 젤리라고 이것도 룰더핏에서 같이 나온 제품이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저는 다이어트 할 때 변비가 무조건 생기는 편이어서 이런 뭐라 해야 되지? 변비에 도움되는 식품은 하나씩은 무조건 꼭 챙겨 먹는데 이거는 군것질 대용으로 좋아가지고 아침에 먹었다 하면은 아침에 먹는 편이고 아니면은 군것질 땡길 때도 가끔씩 먹어주는 편이에요. 이 룰더핏 제품은 좋은 게 하루에 몇 번 챙겨 먹고 이런 것보다는 하루에 하나만 딱 먹으면 되니까 그게 되게 간편한 것 같고 들고 다니기도 편한 것 같아요. 그럼 전 요거 챙겨서 출근하도록 할게요. 룰더핏 먹은 지 한 일주일? 이주일? 정, 한 일주일 반? 확실히 급, 급진급발할 때 진짜 좋아요. 살이 쪘다 빠졌다 쪘다 빠졌다 해가지고 살도 잘 안 빠지고 그럴 때 다이어트 제품 도움 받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근할 거야? 나갈 거야? 같이 나갈까? 신난 강아지.
여기서 전략 메인 많이 잡히는데?
배고프다.
나.
제가 쿠팡에서 요거를 사봤어요. 원래는 요 단추 썼는데 이게 좀 이상해가지고 여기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요 단추가 유행이어가지고 이거 썼는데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더 핏이 예뻐요. 용덕! 와우, 진짜 옷더미다.
퇴근하고 왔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 진짜 너무 자고 싶은데 운동이 예약되어 있어요. 그래서 세수라도 하고 가려고 지금 막 화장실에 왔습니다. 이거는 리덴스 팩 클렌저인데 되게 좋아요. 제가 요즘 사용하고 있는 클렌저인데 원래는 완전 제가 클렌징 오일파였거든요. 근데 이거 사용해보고 너무 좋아서 이걸로 바뀌고 있어요. 이렇게 팩처럼 발라주고 한 보통 양치할 때 하는데 저는 갔다 와서 밥을 먹을 거기 때문에 양치는 지금 안 하고 교정기 때문에 귀찮거든요. 씻고 운동 갔다가 밥, 어제 해놓은 밥을 데펴 먹을 거예요. 사실 밥을 먹으면 안 되는데 운동 갔다 와서 시간이 꽤 늦거든요. 그래서 밥을 먹으면 안 되는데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지금. 그래서 먹어야겠어요. 그래서 그거 조금 소분한 거 먹고 좀 쉬다가 자려고 합니다. 저 진짜 운동 끝나고 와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실 밥을 안 먹고 그냥 자려고 했거든요. 밥을 데펴왔어요. 제가 요즘 룰더핏으로 다이어트를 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하루만 보여드렸지만 빠진 것만 봐도 눈바디 비교만 해도 되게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지금 밤 열 시인데 지금 밥 먹고 점심도 일반식 먹고 이렇게 하는데도 살이 빠진다는 거는 진짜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올리브영 일 등도 했다고 하니까 한번 궁금하신 분들 한번 꼭 구매해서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 룰더핏에서는 배변에 좋은 젤리, 그리고 콜라겐 젤리랑 글루타치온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것도 한번 찾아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저는 밥을 먹고 오늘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Good night!